네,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요. 마지막 질문 한번 볼까요? 이거 정말 저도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설계만 해본 나 과연 Ansys 제품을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인데요. 사실 Ansys 제품을 대부분 고학력자분들, 석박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기도 하잖아요.
네.
가능한가요?
답변은 O입니다. 사실 Ansys 제품은 Simulation 전문가가 아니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많은 고객분들께서 Simulation이 필요한데 관련 전공이 아니어서 어렵다. 그리고 또 교육을 받았는데 이걸 가지고 도대체 업무에 돌아가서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겠다. 사실 이런 부분들 해보셨을 때 많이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Ansys 제품은 사용하기 어렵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Ansys의 대부분 제품은 사실 제품에 해당하는 분야에서 최소 석사 이상의 공학적 지식이 있는 분들께서 많이 사용하시는 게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죠.
대부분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나 Simulation 대중화를 위해 Simulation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Ansys 제품을 사용해 볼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Ansys Discovery라는 제품이 대표적인데요. 사실 이 제품은 설계 엔지니어를 대상으로 처음 개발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CAD 제품과 유사한 직관적인 UI를 이용을 해서 간단한 시뮬레이션을 수행할 수 있는 제품이죠. 여기서 한번 고객분과 직접 한번 전화통화 연결을 해서 고객분의 어떤 피드백을 한번 들어보시는 거 어떠세요?
네. 고객분이 가능하실까요?
일단 한번 걸어보죠. 네, 잠시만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지금 고객님께서 저희 디스커버리 제품 상당히 잘 활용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혹시 활용을 해보셨을 때 어떤지 그거에 대해서 좀 피드백을 한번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먼저 저희 기구 설계 엔지니어로서 설계자 입장에서 설계 변경에 따른 해석 결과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편했고요.
아, 네.
디스커버리의 이제 유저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사용자 친화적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해석을 잘 모르는 저희 설계자들도 쉽게 해석 모델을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해석 업무를 매번 해석팀에 요청하지 않고도 저희 설계자들이 직접 진행하고 빠르게 결과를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저희 제품 생산 사이클이 굉장히 줄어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저희 해석에 전문성이 없는 저희 설계자들이 이제 제품 설계 업무에 있어서 자신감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피드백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답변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제가 한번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디스커버리 외에도 또 활용 가능한 제품들이 있을까요?
이러한 Simulation 프로세스를 표준화하고 자동화한 다음 다양한 사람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배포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것이 저희 optislang이라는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개발된 Simulation 프로세스를 관리하고 이 프로세스에 필요한 데이터 또는 해석이 진행되고 나서 파생되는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시뮬레이션에 대한 업무를 관리할 수 있는 minerva라고 하는 제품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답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Ansys에 대한 궁금증도 같이 풀어보고 시뮬레이션이 무엇이고 어떻게 활용되는지도 함께 알아봤습니다. 어떠신가요? 기업들의 제품 개발에 있어서 시뮬레이션 기술은 이제 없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시뮬레이션 기술의 중심에는 Ansys가 있음을 알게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기업의 성공 파트너로 Ansys는 더욱 정교하고 혁신적인 시뮬레이션 기술을 제공할 것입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 Ansys 그것이 알고 싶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